잘 서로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없으면 그것이 반복되고 또 지치고 그렇게 가정이 깨지는 거거든요. 세포언니의 행복한가의 부부학교 대표 한재원입니다. 오늘 주신 질문을 제가 들어보니까 갑자기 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라면 어떨까? 제가 결혼을 하고 나서 저, 제 분석을 받을 시기에 그때 제가 알았던 거는 내가 좋아하는 성향의 남자는 굉장히 유한 사람이다. 되게 순한 사람을 좋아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 남자스럽고 막 이런 사람이 아니라 굉장히 순하고 좀 소심하고 이런 남자를 제가 좋아했던 거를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 분석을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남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된 거죠. 여러분이 지금 결혼 전이라면 또는 내가 결혼 전으로 돌아간다면 저는 저에 대한 분석부터 먼저 해볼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먼저 알고자 하는 것에 어, 심혈을 기울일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나하고 맞는 사람이 누군지를 알 수 있는 거죠. 나를 좋아하는 사람, 또는 잘생긴 사람, 또는 키 큰 남자. 어떤 스타일 남자 좋아해? 어떤 스타일 여자 좋아해? 물어보면 어, 긴 생머리에 뭐 허리가 얇았으면 좋겠고 가슴이 컸으면 좋겠고 뭐 눈이 컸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어떤 남자를 좋아해요? 나는 키가 백팔십은 됐으면 좋겠고 성격, 성격은 호탕했으면 좋겠어. 어, 뭐 눈은 쌍꺼풀이 없었으면 좋겠어. 이런 식의 이십 대 초반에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쌍꺼풀이 있던 없던 생머리던 허리까지 오던 결혼하고 나서 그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결혼해서는 없던 쌍꺼풀이 생기기도 하고 생머리는 자르기도 하고 파마를 하기도 하고 머리를 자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성격적인 측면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상형 하면은 외적인 것을 먼저 생각한다라는 거죠. 순수하고 여리여리한 것 같다. 뭐뭐 할 것 같다. 이런 추상적인 개념으로 자신의 배우자를 결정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은 본인에 대해서도 추상적으로밖에 알지 못하기 때문이거든요. 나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사실은. 근데 나에 대해 거의 팔십 퍼센트만 알아도 굉장히 자존감 있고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고 타인을 존중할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고 내가 뭘 하고 싶어 하는지 알 수 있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 수 있고 어떤 사람과 내가 잘 맞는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면서 그저 제가 생각했던 것은 키 큰 남자, 잘생긴 남자, 어, 날 좋아해주는 사람 이런 거에 꽂혀 있었던 거죠. 지금 그 과정을 겪고 있는 분들은 사실 힘들단 말이에요. 내 눈을, 내 눈을 내가 찍고 싶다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결혼해서 살다 보면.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나에 대해 몰랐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나에 대해 확실히 알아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어떤 성향인지 확실하게 알았다면 나와 맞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확실하게 알았다면 그런 사람과 결혼할 수 있었겠죠. 나에 대해서 몰랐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사람을 고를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 전으로 돌아간다면 저는 저에 대해서 먼저 알아갈 것 같아요. 막연히 어, 나는 굉장히 착한 사람이고 어, 뭐 잘생긴 사람 만나면 내 자존감이 올라갈 것 같고 나에 대한 자존감은 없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잘생기면 좋아하고 못생기면 싫어하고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잘생김과 못생김도 그냥 나의 기준이죠. 전체적인 기준이기보다 그런 식으로 약간 애매모호한 기준을 가지고 결혼을 하고 보니 이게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저는 사실 굉장히 가난하게 결혼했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부를 이룬 상황이기 때문에 돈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생각은 사실 안 해요. 성실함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근데 내가 좋아하는 성향의 사람을 찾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제가 해요. 그래서 나에 대한 분석을 먼저 해볼 것 같고, 또 이것이 첫 번째라면 그 사람의 집안 분위기를 반드시 볼 것 같아요. 사랑받은 사람인가? 정말 진정하게 사랑받았나? 부모님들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시는 분인가? 희생이나 뭐 허용이 아닌 사랑을 주시면서 충분히 행복해하던 분인지, 이런 걸 제가 좀 지켜보고 그 관계를 좀 생각해 볼 것 같고요. 어, 그 사람이 성실한지에 대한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돈을 쓰는 씀씀이를 볼 것 같아요. 근데 연애할 때 본인들한테 돈을 많이 쓰면 여성분들은 좋아해요. 근데 그런 남자들은 결혼하잖아요. 결혼해서 또 밖에 나와서 돈을 많이 써요. 연애할 때 그 여자한테만 돈을 많이 쓰는 게 아니에요. 결혼해서 다른 여자한테도 돈을 많이 써요. 지금 당장에 눈이 어둡지 말고 이 사람의 미래까지 멀리까지 볼 수 있는 힘이 있으셔야 돼요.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오늘 명품백 사주고 다음 달에는 명품 가방 사주고 명품 구두 사주고 그 다음에는 차를 뽑아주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돈이 있어서 돈이 있다고 쳐도 돈이 있어도 그렇게 써대면 나중에 결혼해서 부자로 살 수 없어요. 그런 식으로 살면은 삶이 행복하지도 않고 또 그런 식으로 다른 데 가서 또 베풀고 있을 사람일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씀씀이가 적정한지에 대한 선을 반드시 보셔야 돼요. 그래서 경제적인 계획을 잘 세울 수 있는지, 그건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예요. 내 아내가 될 사람, 여자분도 돈을 너무 사치를 부리지 않는지 이걸 분명히 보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결혼을 했는데 애가 없는 상태에서 속궁합도 안 맞고 돈도 헤프게 쓰고 성격도 안 맞는다. 빨리 갈라서세요. 저는 그걸 권하고요. 아이가 있는데 살아보니 좀 체력적으로 지치고 육아에 힘들고 하다 보니까 어, 성격적으로 조금 힘들고, 아이가 생기고 나니까 서로 속궁합이 안 맞는 것 같고 육아에 지치다 보니까 이때는 서로 좀 진지하게 대화의 시간을 좀 가져보시고 상의를 하셔야 되는데 둘이서만은 좀 힘들어요. 가까운 상담소를 가시던 저를 찾아오시던 상담을 통해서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좀 정리해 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부부간의 어떤 규칙을 정해서 장기적인 계획을 함께 약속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셔야 돼요. 잘 서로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없으면 그것이 반복되고 또 지치고 또 한 번 또 반복되고 지치고 하다 보면 서로를 포기하게 되고 그렇게 가정이 깨지는 거거든요. 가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볼 때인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 때쯤은. 네.